얼마 전에 이 폭스바겐 아틀라스 우리나라 출시했을 때 시승행사에서 타봤잖아요. 뭐 크기나 공간은 물론이고요, 무난하고 당당한 디자인도 괜찮았고, 거기에다가 주행 성능도 참 기본기를 잘 지키고 있는 게 딱 폭바다웠습니다. 그때는 빈 차로 달려봤으니까 오늘은 트레일러를 연결해 보려고 해요. 아마 그동안 아틀라스에다가 트레일러 달고 찍은 영상 우리나라에는 아직 없을걸요? 지금부터 환카 아는 동생으로 소개해달라고 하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 오버랜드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유튜브 채널도 갖고 계시죠?
네, 뭐 저희 회사 명으로 돼 있는 채널을 가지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SUV보다는 픽업 트럭이나 오프로드 차량, 그리고 이제 여행을 위한 차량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직접 필드를 뛰는 모습을 고객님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트레일러에 대해서는 거의 문외한이거든요.
네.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끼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아틀라스의 이 그 견인고리가 이 리시버가 순정으로 사각 파이프 달려 나오거든요.
네. 네.
이걸 상당히 폭스바겐 측에서도 강조하더라고요.
네.
순정이라는 걸.
네.
다른 차들은 이게 뭐 트레일러 패키지 해가지고 옵션인데 얘는 기본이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하던데, 제가 어제 또 공부를 살짝 했습니다.
네. 네. 네.
미국형 있고 히치 타입, 유럽형, swan neck 타입 이렇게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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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세히 좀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 통상 지금 말씀을 되게 잘해주신 게, 원래 폭스바겐이라는 회사는 우리가 유럽 회사라고 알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통상 견인장치가 기본 옵션이 아니라 나중에 별도로 옵션 비용을 추가를 해서 swan neck 타입의 견인장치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예. 예.
통상 모든 유럽차 거의 다 그래요. 포르쉐도 마찬가지고 뭐 G바겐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런 미국식 견인장치가 기본으로 장착돼서 추가금 없이 나오는 차량은 잘 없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유럽 차인데 swan neck이 아니고 사각형 히치 리시버가 달려서 나오는 거예요. 전기장치도 지금 미국식 7핀이 달려 있는 거예요.
예.
통상은 이제 유럽식으로 하게 되면 뭐 유럽 7핀도 또 따로 있고 보통 13핀이 대다수고, 이 견인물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핀수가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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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스바겐 브랜드 모델이긴 하지만 Made in USA거든요.
네.
그리고 유럽 시장을 완전 타겟으로 해서 만든 모델이기 때문에 이것도 미국식으로 달려나왔나 봐요.
아, 네. 네.
제가 어제 또 공부한 바에 따르면 미국식이랑 유럽식이랑 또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laughs>
이 수직하중, 여기에 걸리는 무게는 미국식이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여기에다가 자전거, 그 뭐라고 하죠?
네.
자전거 실는 거 있잖아요.
자전거 캐리어요.
그런 거 연결하기도 쉽다.
네, 훨씬.
확장성이 좋다.
네, 맞아요. 미국식 히치 같은 경우에 사각형이잖아요.
예, 예, 예.
이 규격이 다 똑같아요.
아,
다만 배기량이 진짜 큰 견인용 트럭들은 얘가 더 커요. 네, 더 큰 것도 있어요.
아,
그래서 어댑터도 나오고 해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다른 차에도 다 쓸 수 있어요, 미국식은.
예.
근데 유럽식은 그게 아니에요.
아, 그죠.
포르쉐면 포르쉐 견인고리 맞는 거 껴줘야 되고, 랜드로버면 랜드로버 거 맞는 거 껴줘야 되고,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말 그대로 요 사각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구조가 여기다가 단지 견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액세서리 진짜 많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다가 보조 스텝을 달 수도 있고, 예, 심지어 뭐 트럭용으로는 여기다 끼우는 파라솔 같은 것도 나와요.
아, 맞네. 아,
<laughs> 별게 다 있어요. 여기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네.
유럽식은 근데 그 트렁크 쪽에 버튼 누르면 안쪽에 접혀 있다가 빙 하고 나오잖아요.
네, 전동으로 나오죠.
Swan neck 타입.
네.
그게 훨씬 멋있긴 한데 얘는 조금 투박해 보이긴 하지만 훨씬 튼튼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죠.
트레일러는 뭐죠? 아드리아.
일단 아드리아 아비바 360이라는 모델이고요.
네.
이 모델은 아드리아 카라반 중에서도 좀 경량화에 포커스가 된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조금 잘못된 게 이 차가 미국 생산하는 차고 미국 견인차였으면은 좀 더 무겁고 더 좀 큰 애를 준비를 했을 것 같은데, 아 당연히 swan neck이겠지라는 <laughs> 솔직히 생각을 하긴 했어요.
네. 네. 아.
저는 트럭 말고는 잘 모르거든요, 차를. <laughs> 그래가지고 네.
대표님이 주로 픽업 전문가십니다.
그래서 유럽식을 준비해서 온 건데, 유럽식 같은 경우에는 보통 50mm 타입 볼을 써요. 근데 이제 미국식은 50mm로 안 부르고 2인치로 불러요. 물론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 네, 그렇게 되고 거의 다 50mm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쵸.
유럽식은. 여기 앞에 트레일러 모양을 보면 미국식이랑 유럽식이랑 이게 완전 달라요.
네.
얘는 길게 쭉 뻗어서 뾰족한 삼각형이잖아요.
네.
미국식들은 여기가 더 두껍게 해서 더 좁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유럽 차에는 유럽식, 미국 차에는 미국식을 하는 게 기능 연동도 훨씬 더 잘 돼요.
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체에도 이런 트레일러를 인식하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아.
네.
아. 각자 그 규격에 맞춰서 만들었으니까 궁합이 제일 좋구나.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지금 얘는 미국식이고 이 트레일러는 유럽식이잖아요?
네. 네. 네.
아드리아? 요게 슬로베니아 브랜드더라고요.
네. 네.
하여튼 이게 유럽식이니까 호환은 돼요?
네.
어떻게 연결해야 되죠?
여기가 미국식 히치인데도 이 사각형으로 볼을 계속 바꿔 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swan neck이면은 사실은 50mm밖에 견인을 못 하는 거잖아.
예. 예, 예.
볼 사이즈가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근데 얘는 미국식이니까 여기다 볼만 미리수만 맞춰가지고 모든 견인을 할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지금 50mm 볼이 달린 견인 장치를 여기다 장착을 해놓은 거고, 그러니까 50mm를 갖다 연결만 하면 된다.
아. 예.
대신 전자방식은 13핀이에요. 유럽식들은 통상. 그러면 핀수가 다르죠.
아.
13핀, 여기는 7핀.
7핀.
네. 그래서 또 이제 한국에서는 요거를 또 이제 다 쓸 수 있게 이런 변환잭이 팔아요.
네.
미국 7핀으로 들어가서 유럽 13핀으로 변환해주는.
아.
그래서 요런 호환성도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거 다 끌 수 있다. 깜빡이든 비상등이든 브레이크든 후진등이든 이런 얘네들은 차폭등이 들어가잖아요.
예, 예.
요런 것들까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게끔 해주는 거죠. 네. 근데 만약에 미국식 7핀에다가 미국식을 연결하면 전자식 브레이크도 연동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는 주행 충전까지 되는 경우도 있고.
아. 예. 헉!
네.
오.
그렇습니다.
차가 트레일러한테 전기를 주는 거예요?
네, 전기를 줍니다.
오, 좋구나, 그런 건.
네. 뭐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어차피 여기는 미국이 아니고 한국이고, 한국 특성상 협소한 게 좀 많기 때문에 유럽식 카라반의 개체수가 훨씬 많다.
예. 예. 우리나라에선.
네, 우리나라에서는.
자, 그러면 한번 연결해 볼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벼워서 그냥 손으로 끌립니다.
방금 그 제끼신 게 주차 브레이크 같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 손으로 그냥 움직이네?
손으로 그냥 움직이고, 이것도 <laughs> 그냥 들어서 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대표님 힘이 세신 거예요. 이게 가벼운 거예요.
이게 좀 가벼운 편인 거죠. 지금 요 끈이 있잖아요.
네.
얘가 빡 분리돼서 당겨지면 사이드가 자연스럽게 딱 튀어 올라오는 거예요.
혹시라도 모를 유사시에.
네, 유사시에 탈선했을 때, 이탈을 했을 때를 위해서 약간 최후의 장치, 얘를 세우려는 최후의 장치고, 그렇게 해서 분리가, 얘가 볼이 만약에 빠지더라도 끈이 달려서 얘가 멈추면서 우리가 차로 인지를 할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바로 쓸 수 있고 큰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거고, 네, 요렇게 껴주시고 얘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그냥 결합은 완료가 된 거고요.
아, 그렇구나. 네. 네.
또 이제 여기 전기장치를 연결해야 되는데 어댑터를 꽂고, 자, 이렇게 하면 트레일러는 차랑 완전하게 결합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 바퀴는 어시스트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돌려서 우리가 주행할 때 바닥에 닿지 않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오. 네. 아.
이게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미국식 같은 경우에는 다 전동 tongue jack으로 다 개조를 합니다.
아, 모터로 감아서 올려요?
네, 모터로 올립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부트가 있죠.
오, 예, 예, 예.
얘가 이렇게 눌려요. 뒤에가 이렇게 쭉 눌러주면 이게 같이 이렇게 쭉 눌릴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관성으로 인한 브레이킹이 되게끔 돼 있는 거다, 시스템이. 네.
아, 이게 유럽식의 특징인가요?
네. 근데 이 알코, 이 헤드가 달려있는 애들은 통상 거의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보면 얘도 옵션인 거예요.
오.
네.
이게 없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럼 미국식의 경우에는 이 브레이크 신호가 뒤로 가서 제동이 되는 경우도 있고, 지금 얘의 경우에는 아틀라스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게 눌려서 얘가 같이 제동되는 방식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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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관성으로 인해서. 네.
아, 아드리아 아비바 360DD 말고도 많은 트레일러 끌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훨씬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네.
지금 이 아틀라스에다가 요 트레일러를 달고 운전했을 때 아틀라스의 뭐 힘, 주행 느낌 어떤지 비교 좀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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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대표님, 제가 약간 설명충 기질이 있어서 공부해온 걸 말하지 않으면 참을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제가 일단 떠들을 테니까 틀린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그 트레일러를 뒤에다 연결할 때 수직하중, hitch weight 혹은 tongue weight 다 같은 말인데 이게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네.
트레일러 전체 무게의 10에서 15%가 그 아까 우리 연결한 그 히치 있잖아요. 볼. 거기에 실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네.
수직하중이 그 정도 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알고 왔거든요.
네. 네.
이게 만약에 10%보다 더 아래로 실리면 트레일러 무게가 뒤로 쏠렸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차 그 뒷차축이 좀 들릴 테고, 그러면 그 흔히 이른바 스웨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네.
스웨이 현상.
네.
차가 이렇게 막 춤추는 fishtail 현상.
네. 네.
그게 발생하기 쉬워서 되게 위험하고, 반대로 15%보다 더 실리면 뒷차축이 눌리고, 그쵸.
네. 네. 앞에가 뜨니까 차가
그러면 이제 운전하는 입장에서 조향이 힘들어진다.
조향이 잘 안 되죠. 너무 가볍죠.
예, 접지력이 약해지니까.
날아다니죠. 네. 네.
맞습니까?
네. 그런 수직 하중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견인물을 달았을 때 차랑 트레일러가 완벽한 수평에 최대한 가깝느냐, 트레일러 자체가.
예. 아,
그래서 견인볼 같은 경우도 높이가 다양하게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네, 높은 차들은 더 긴 거 쓰고 좀 그러다 이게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까 네, 그거를 내 차에 맞는 거를 사서 이제 달아야 되는 거죠.
높이, 길이 다 다르군요.
차가 크고 뭐 높은 차라고 해서 또 수직 하중이 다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지프의 뭐 글래디에이터, 걔는 사실은 제트스키 더블 트레일러 이상을 견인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네.
하체 구조도 그렇고 수직 하중이 약해서 차가 그냥 앞이 들려버려요.
아,
기함급 SUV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요런 애들도 사실은 아까 그런 이제 막 10m 넘어가는 카라반, 미국식 카라반 끌기에는 얘네도 에어서스로 올려주긴 하지만 좀 힘들다.
네, 네. 이게 무조건 막 크고 비싼 차라고 무조건 견인을 다 잘하는 건 아니구나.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우리 견인차의 명기라고 말하는 차들이 있어요, 대한민국에.
<laughs> 뭐요?
투아렉 구형 에어서스 들어간 차.
아,
견인차로 아직도 현역으로 정말 많이 써요. 막 25만 이렇게 됐는데도 엔진이 불멸이에요. <laughs> 약간 그런 차들도 있고, 국산차로 따지면 모하비 에어서스 들어가 있는 차들 있죠.
네. 아, 네, 네.
옛날에 잠깐 나오다 만 거.
맞아요, 맞아요.
견인차로 가장 많이 쓰는 차들입니다.
근데 방금 말씀 주신 건 오늘 우리가 달고 있는 것보다 훨씬 큰 트레일러 얘기고, 이 정도면 큰 무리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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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제가 사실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에 대한 스펙에 대한 거를 잘 알진 못해요.
네. 아, 오히려 스펙을 모르는 상태에서 느낌을 말씀해 주시는 게 더 솔직할 수 있거든요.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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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지금 안 달려 있는 것 같아요.
600m 앞에 시속 70km 과속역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느낌상, 그러니까 견인장치 자체가 좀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견인물의 무게가 얼마가 됐든 사실 이거보다 더 무거운 거 끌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아직 요 정도.
네. 네.
지금 우리가 달고 있는 게 제가 어제 제원표 찾아보니까 공차 중량이 한 700, 800 되고, 아마 거기에다가 인산철 배터리 넣고 또 뭐 이런저런 튜닝 하잖아요.
네. 네. 네.
캠핑용품. 그 다음에 뭐 물 싣고 라면 싣고 이렇게 하면 한 1톤까지도 나가지 않아요?
네. 1톤은 무조건 넘어요. 그러니까 공차 중량이라는 건 진짜 깡통. 네, 깡통 무게니까 거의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깡통으로 출고를 하는 경우가 없어요.
그쵸, 그쵸.
한국에서는 무조건 풀옵션을 때리기 때문에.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laughs> 아시잖아요.
예.
<laughs> 차도 그렇고.
예.
그래서 무조건 1톤은 그냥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동안 뭐 여러 가지 트레일러를 끌어보셨을 텐데 지금 뭐 나가는 데는 1톤 끌어도 별 어때요?
네. 네. 지금 제가 안 달고 주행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사실은.
네, 네,
근데 이 정도 선이면은 끄는 느낌이 안 난다. 근데 그거는 요 차 자체도 약간 무게감이 있고, 만약에 또 이거랑 비슷한 동급에 좀 더 가벼운 차라거나 좀 다른 차로 했을 때는 또 느낌이 다를 수 있겠죠.
네, 네.
지금 자체는 느낌이 그렇게 안 납니다.
최대 견인 하중이 2268kg이거든요.
네.
그 tongue weight 그게 그거의 딱 10%니까 270kg.
네.
한 1톤 잡고 아직 수치상으로도 여유가 많이 있는 거잖아요.
여유가 많이 있는 거죠. 근데 이거 배기량이 몇이에요?
이거요?
저는 느낌상 그래도 3000은 되지 않을까.
네.
<laughs> 제가 타는 차들 기준으로 봤을 때 약간 3500cc, 예, 3500cc 느낌?
네. 그냥 느낌상. 아,
가볍고 경쾌해요, 차가. 뭐 제가 이제 비교할 수 있는 차, 같은 100 보면은 랭글러 지금 신형들이 2.0에 터보 달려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걔는 좀 메가리가 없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요?
치고 나갈 때는 잘 치고 나가는데, 근데 안정감이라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 차는.
네.
약간. 근데 그래서 이게 저는 체감상 약간 3000cc 되나? 약간 이런 생각?
이거 2리터예요.
2000cc.
네. 아니 이게 아틀라스가 처음 우리나라 나왔을 때 꼴랑 2리터 4기통 터보 가솔린 가지고 되냐 이런 얘기가 많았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트레일러 안 달고 그냥 공차 상태에서 타니까 아무 문제 없더라고요. 이게 273마력이고 37.7kgm거든요.
네.
사실 요즘 뭐 전기차들 뭐 500마력, 600마력 많으니까 273마력이면 뭐 그게 어때서 이런 느낌인데 숫자랑 실제 느낌이랑 다른 경우가 좀 있죠.
그렇죠. 네. 약간 더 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여유가 느껴져요, 차에서도. 원래 견인을 걸면 변속 타이밍도 좀 바뀌어요.
네. 네.
얘가 좀 쥐어 짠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오르막 코너길 올라가는데도 밟으면 밟는 대로 아무런 느낌 없이 그냥 따라와요. 줘요.
처음에 제가 그 스웨이 현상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방금 브레이크 잡으실 때 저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네. 네.
작업용 모션인데 이거.
<laughs>
<laughs> 지금 이렇게 덜컹덜컹 되는 건 이 그 볼 유격 때문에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 사각 히치 얘가 조금 유격이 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안 흔들리게 해주는 또 장치도 팔아요. 눌러주는. 그러면 이런 타격음 같은 건 안 들려요. 네.
덜컹대는 게 없어지는구나.
네.
뭐?
대신에 이제 그렇게 눌러놓으면 차가 그대로 그 진동을 받겠죠?
네. 아, 그렇구나.
네. 그거 싫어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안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아까 우리 트레일러 연결할 때 관성 브레이크 말씀 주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방금처럼 브레이크 잡았을 때 관성 브레이크가 있는 트레일러랑 없는 트레일러랑 느낌이 달라요?
다르죠. 없으면은 만약에 제가 이렇게 급정거를 빡 이렇게 때려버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이런 견인장치 결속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러면 볼이 빠져서 밀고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예. 얘는 섰는데 얘는 쓸 능력이 없잖아요. 예.
아.
실제로 배 같은 거 견인하다가 그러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에이.
저는 봤고 그거를.
관성 브레이크가 없을 때?
네, 그냥 제트보트가 탈선하면서 트럭 적재함 그냥 밀고 다 들어와서 콜로라도 적재함 통갈이 했어요.
어우, 상상도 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저 트레일러 자체도 제동이 되는 경우에는 그런 부담에서 훨씬 좀 자유로울 수 있겠네요.
네. 많이 자유롭죠.
지금은 어때요? 제동할 때?
지금 괜찮아요. 많이 좋아요. 제동 잘 돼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많이 밀리지 않죠?
네. 이게 <laughs> 밀리는 차를 못 타보셔서 그렇게 <laughs> 질문하는 거예요.
아! 저 밀리는 차 타봤어요.
비교가 아예 안 돼요.
<laughs> 아, 제가 아는 이유가 있습니다.
안 서요, 아예 차가.
기자하기 전에 활어차를 몰았어요.
활어차요.
뒤에다 물 싣고 다니잖아요.
<laughs> 물 넘어오면은.
또 겨울에 그 석화 굴 있잖아요.
네. 네.
그것까지 싣고 고속도로에서 브레이크 밟으면, 아, 이거는 제동이 아니라 감속인데?
네, 맞아요.
이런 느낌 알죠, 제가.
진짜 ABS 터지는데도 안 서요, 차가.
네. 아까도 제가 잠깐 몰아봤고, 지금은 또 동승석에 앉은 느낌으로 뒤에서 소리 나는 거 빼고는 크게 뭐 차가 안 나간다거나 승차감이 이상하다거나 뒤가 꺼졌다거나 그런 느낌을 잘 받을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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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안 받고 있어요, 지금. 없는 것처럼 그냥 운전하는 거예요.
네.
다만 견인물이 있으니까 방지턱만 <laughs> 좀 조심하는 거죠.
그쵸.
이 차가 그러면은 어쨌든 지금 한국 시장에 들어온 거고 미국에서 생산한 미국 차인 거잖아요.
네. 네. 그쵸.
브랜드는 이제 독일인데 미국 차고.
네.
근데 그러면 한국 시장에 들어왔을 때 얘 비교 대상 차가 뭐가 있어요?
정확히 겹치는 건 뭐 일단 팰리세이드 있고, 포드 익스플로러, 그 다음 토요타 하이랜더, 그 다음 혼다 파일럿.
네. 팰리세이드. 네. 네. 한국에서 만약에 패밀리카로는 팰리세이드가 사실은 제일 인기가 많잖아요, 지금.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근데 그 차는 견인 능력이나 요런 거를 다 사제로 달아야 되잖아요, 견인 장치를.
그쵸. 뭘 하려면.
네. 그런 면에 비해서는 얘가 더 레저용으로 요런 견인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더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차 사면 그냥 바로 끼면 되니까.
네. 네. 원래는 다 옵션이란 말이에요, 진짜.
맞아요.
지금
저희가 아틀라스 저 지난번에 시승하면서 이게 MQB 에보라는 플랫폼으로 만들었거든요.
네. 네.
따지고 보면 골프부터 시작해서 폭스바겐의 전륜 기반 많은 차들을 쓰는 플랫폼이에요.
네.
이 아틀라스보다는 다 작은 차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걸 만들기 위해서 같은 플랫폼을 좀 늘렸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플랫폼을 늘려서 큰 차를 만들었을 경우에 주행 감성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네.
뭔가 그 바디의 차체 강성의 밀도가 옅어졌다고 해야 되나?
네.
별로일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런 게 크게 안 느껴져서 그게 저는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그냥 원래 이 정도 크기 플랫폼으로 만든 차 같은 느낌?
네. 모노코크 차가 아닌 것 같아요.
이 모노코크랑 body on frame이랑 딱 타보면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네. 네, 확 달라요.
물론 승차감 면에 있어서는 모노코크가 아무래도 더 좋아요.
네. 네.
충격도 잘 흡수하고.
네.
근데 이게 바디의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됐을 때 견디는 내구성은 아무래도 body on frame이 훨씬 더 좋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게 오랫동안 차를 유지했을 때뿐만 아니고 잠깐 오프로드를 가도 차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이렇게 운전자가 느낌으로 알거든요. 얘는 크게 차가 스트레스 받고 있는 느낌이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 우리 피로도도 진짜 심하잖아요.
맞아요.
불안하고 사실,
차가 힘든 걸 사람도 똑같이 느낀다니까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걱정이 계속 있잖아요. 사고에 대한 그런.
그렇죠.
그러면은 만약에 진짜로 이러고 나서 우리가 놀러 갔는데 <laughs> 피곤해요. <laughs> 도착하자마자 내가 이걸 왜 샀지? 이걸 왜 하지? 이런 생각 드는데, 뭐 한국 실정에 실제 뭐 제 고객들도 그렇고 다 요 정도 급이기 때문에 무리 없이 얘는 다 커버 칠 수 있는 레저용으로.
예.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드는 생각이 그겁니다. 차는 진짜 제원표상에 숫자만 보고 평가하면 안 되는구나.
네. 요즘에는 하도 유튜브가 발달을 해서 우리가 뭐 물건 하나 살라 그러면 유튜브를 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유튜브 속에서 보는 거랑 실제 가서 보는 거랑 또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시승차 이런 거 시스템이 있으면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해보고 선택을 하고, 물건을 살 때도 인터넷에서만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직접 가서 만져도 보고 앉아도 보고.
네. 맞아요. 브로셔상의 숫자만 보면 모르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내 취향이거든요.
네, 맞아요.
운전을 해봐야 아, 이 차의 성향이 나랑 맞는구나, 이걸 판단할 수 있거든요. 경쟁 모델이랑 비교해봐도 이 아틀라스가 뭔가 하체만으로 봤을 때 트레일러 연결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좀 묵직한 감이 있어요.
네. 네.
하체 롤링 같은 것도 훨씬 더 기본기를 잘 지켰다고 해야 되나? 제가 예전에 카라반 안 달고 혼자 찍었던 아틀라스 시승기는 정말 디자인부터 공간, 편의장비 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캐러밴 달고 달려봤잖아요. 솔직히 어제 이 캐러밴 달러 오는 길에 걱정을 했거든요. 이 아틀라스가 이 견인을 위해서 만든 차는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 달았을 때 막 힘에 부치면 어떡하나, 변속기 버벅대면 어떡하나, 안 나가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오늘 웬걸 아까 짧게 몰아보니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달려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대표님 어떠셨어요?
저도 뭐 물론 차에 대한 정보를 너무 모르기도 했지만 모르는 상태에서 타니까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body on 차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평생 그런 차만 탔다 보니까 모노코크라는 거를 알고서도 요 정도 주행 질감이 견인을 하는데도 나온다는 거는 저 좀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배기량도 그 똑같은 얘기 하셨잖아요.
네. 배기량도 더 높은 줄 알았는데 1000cc나 차이가 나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거랑, 그래서 많이 좀 놀란 차긴 해요.
그리고 특히나 오늘 저희가 좀 시내 구간 위주로 달리긴 했습니다만 잠깐 뚫렸을 때 속도 좀 붙으니까 저속일 때보다 훨씬 더 잘 나가죠.
맞아요.
이거 끌고
훨씬 더 그리고 안정적이게 더 잘 깔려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뻥 아니고 이거 달았는데 오늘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요거를 달지 않았을 때랑 별 차이 없게 잘 달려줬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레저인들이 이제 생활 레저를 위한 차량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차인 것 같다.
그쵸.
견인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 네.
앞으로 저희가 요 카라반 같은 거 도움 구할 일 있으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맨날 하는 거 있거든요.
네.
아까 말씀드렸죠?
네. <laughs> 환카!
지금까지.